3월 14일 금요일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27절에서 36절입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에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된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몸속에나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무엇이 진정한 복인지 그리고 우리의 영적인 눈이 밝아야 한다는 중요한 가르침을 주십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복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은 다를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영적인 눈이 밝아야 하나님을 바로 보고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27절, 28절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한 여자가 외쳤습니다. 당신을 뵌 어머니는 참 복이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적으로 보면 이해할 수 있는 말입니다. 훌륭한 자녀를 둔 부모는 복되다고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혈육의 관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삶입니다. 우리는 종종 세상의 기준으로 복을 생각합니다. 물질이 많고 건강하고 좋은 가정을 이루면 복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진정한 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삶에 적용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둘째, 29절에서 32절은 회개하지 않는 세대를 향한 경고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 표적을 보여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니느웨에서 회개를 외쳤습니다. 그리고 니느웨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듣고 회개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직접 말씀하시는데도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솔로몬과 스바 여왕의 이야기를 하십니다. 스바 여왕은 먼 길을 여행하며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솔로몬보다 더 크신 예수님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분의 말씀을 듣고 따르려 하지 않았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함을 배웁니다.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기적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되는 것입니다. 셋째, 33절에서 36절에는 우리의 눈이 밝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등불과 눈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라. 네 눈이 밝으면 온 몸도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여기서 눈은 우리의 영적인 시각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영적인 눈이 열려 있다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바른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이 죄와 세상의 유혹으로 어두워지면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바라보고 그분의 말씀을 깨닫기 위해서는 순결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내 욕심과 죄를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영적인 눈은 밝아지고 온몸이 빛 가운데 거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세 가지 교훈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진정한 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삶 속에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즉시 회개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영적인 눈이 밝아야 하나님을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진정한 복을 누리고 계십니까? 혹시 하나님보다 세상의 것들을 더 소중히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더욱 바르게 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진정한 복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삶을 살게 하소서. 또한 우리의 영적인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바른 길을 걸어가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이 어두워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날마다 주님을 더욱 가까이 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